근데 허리가 지금 많이 그렇게 된 거 보니까 오래되셨네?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많이 갑자기 이거 이렇게 할아버지가 됐어요?
갑자기 그런 거야, 갑자기. 네.
아, 이거 근래 며칠 새 아픈 새가 이렇게 좀, 야,
이, 이제 며칠 안 됐어.
<laughs> 할아버지가 돼버렸네?
그래, 며칠 안 됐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황당해서 이러고 있는데, 여기를 자꾸 온다 그래서 오긴 왔어요, 지금.
어머나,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잘하셨어.
너무 세서 또 느낌 안 오는 거 아니야?
아니, 느낌은, 거기 앉아보세요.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앉아보세요. 이렇게 심각하시네요, 여기 또. 신발을, 신발을 벗어보세요. 어느 쪽이 더 많이 아프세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쪽에, 여기 신발 벗어보세요. 집에서 이렇게 하셔야 돼.
아,
여기를 되게 아프게 때리셔야 돼. 그리고 여기서 피를 줄, 올려주는 거예요, 여기. 여기 보면 뽀록 난 거 있어요. 그 용천이에요, 여기, 여기.
예.
여기를 얘가 눌러줘야 피가 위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눌러줘야지 일로 가요, 허리로.
근데 이거 때릴 때 뿐이잖아요, 지금.
그냥 집에서 계속 해야지 안 아프면 될 거 아니에요.
예.
계속 하시는 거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좋아지는 거지. 갑자기 좋아지는 건 없어요. 죽어야 좋아지지. 좋아진다는 건 차차차 좋아져야지 되는 거지. 갑자기 좋아지는 건요, 마약이에요. 그거는 도로 그래요. 신어보세요. 원위치로 도로 갈 수가 있어, 그건. 서서히 되는 게 치유예요. 자연 치유. 이거 감정을 사서 막 때려야 돼. 와이프 보고 때려달라고 그래요. 저는 남이라 막 때릴 수가 없어요. 저는 더 세게 때리는데 허리가 많이 아프다 해서. 이렇게 때리면 좀 아픈 듯 하면서 거의 시원해져요. 영상 많이 보셔야 돼.
근데 이제 너무 아플 땐 이걸로 이제 때리지만, 이거 신고 있으면 이제 걸으면, 그러니까,
네. 신고 서서 있어야죠. 서서 걸어야죠. 눌러, 뒤쪽을 눌러야지요. 안 누르면 안 돼요.
음, 자꾸 거기, 거기 지압을 눌러줘야지.
그럼요. 제가 눌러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걷기라는 것도 그래서 걷는 거 아니에요.
걷는 거하고 운동밖에 없어요. 그거 자기 좋아하는 음식 먹으면 돼요. 이 신어보세요, 또. 느낌이, 아까보다 느낌이 어떤가. 본인이 알아, 이거는. <laughs> 일어나세요. 앉아있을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 살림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관리하셔갖고 치유를 하시는 거. 치유는 완치예요. 자연 치유. 그럼 완. 그리고 이제 아픈 데를 저한테 찾아서 이제 그렇게 걷다가 아픈 데를 저한테 이제 찾아서 줘보세요. 조금 더 걸으시고.
음.
자기 느낌은 걸으면 걸을수록 자기밖에 몰라요. 어? 이상한데? 그러면 조금 좋아지는 거예요. 어? 더 아픈데? 그럼 아니에요. 더 아픈데 그럼 아니에요. 벌써 사람이 인상을 보면 알아요. 어? 더 아픈데? 이래요. 근데 자기가 덜 아프면 어? 이게 뭐지? 진짜인가? 이 사기꾼 아닌가? 이런 느낌이 와요, 이제. 많이 걸으셔야 돼요. 집에서도 일 많이 하셔야 돼. 운동은 운동이고 진일을 많이 하셔야 돼.
지금 허리에 댄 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허리에 댄 거.
걔가 올려야지만 걔가 파동을 위해서 이 뒷다리로 당겨서 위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여기서 또 전파가 있는 거예요?
걔는 걔대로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안 되면은 허리가 많이 아프신지 안 아프신지, 참을만한지, 아까보다 조금 괜찮은지 점점 더 나아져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뛰셔야 돼. 그래서 제가 와서 한번 해보세요 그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 분의 기적이야?
예, 오 분 안에 아까보다 조금 점점 좀 좋아지는 거예요. 넘어지지 말라고 제가 벨트도 해드린 거고. 이거는요, 사람들이 이거 사기 아니에요. 제 영상에 있잖아요.
근데 아까 집에서는 이렇게 걸으면 그냥 너무 힘줄이 막 충격이 와가지고 못 걸었는데 이거 하고서는 조금 낫긴 난 것 같아요.
네. 점점 가, 괜찮으시죠? 자기가 그러니까 고치는 거니까 모든 병은요.
집에서는 안 움직였고 여기서는 집에서 자기가 많이 움직이잖아.
아, 움직이지 못한다는 거는요, 통증이 오니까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내가 아픈데 어떻게 움직여요?
응.
통증이 없어져야 움직이죠.
그러니까는 내가 항상 어,
그러니까 하면서 통증이 조금씩 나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움직인다는 거는 내가 덜 아파서 움직여. 통증이 있어봐야 절대 안 움직여요.
못 움직이지,
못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니야, 이래.
그럼.
저는 한 번도 못 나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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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봐서 알잖아.
그래요. 아유.
한번 해봐, 경선마도.
내가 집에서 나올 적에요.
응.
나오질 못하는 거 이거 이렇게 하고 막 이러고, 어우, 막 이러고 나오고.
지금 내가,
이빨을 갈아야 돼, 이빨을. 그래서 이제 이거는 파동의 원리이기 때문에 뒤에서 충격을 많이 주셔야 돼. 그래야만이 얘가 빨리 뒷다리로 올라서 일이 올라가는 거예요. 뇌로 자기가 다 관리하면서 이렇게 치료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병원 가서 자르고 꼬매고 이거는 부러졌을 때 하는 거고. 다 자기 자리로 올 수 있는 기간이 있어요. 근데 그 기간에 너무 아프니까 사람이 그래서 병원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안 하고도, 아,
네. 이건 뭐 전기를 통한 것도 아니고 제가 만진 것도 없잖아요. 그죠?
맞아.
오로지 이거 하나밖에 한 게 없어요. 뭐 딱 충전해서 쓴 것도 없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이.
네.
병원에 갈 거 없이 주사 치료나 받고, 어, 어, 그런 거나 하고, 버티면서 네가, 네가 이겨라 이거야.
견인치료, 운동. 최고예요. 그 친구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럼요, 이겨야죠.
그러면 이 병은 자동으로 다 밀고 들어간다는 거야.
음.
견인치료 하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선생님 말대로 이렇게 뼈하고 뼈 사이에 디스크가 튀어나왔다는 거잖아요.
응.
그럼 차가 부딪히면 어느 차가 와서 먼저 데리고 가요? 견인차가 와서 잡아 당기죠?
네.
이것도 잡아 당기면 얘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제자리 가요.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린다 이거지.
그렇지.
저도 이게 이쪽으로 흘러내렸어요. 병원 가면 무조건 뭐예요? 찍자마자 하자는 거야. 큰일 났는데 못 걷는데. 뭘 못 걸어요. 이렇게 해서 걸으면 되지. 아까보다는 좋아졌으면 점점점 좋아진다는 확률이 센 거예요. 제가 이제 사과는 놓지도 않고 요거만 해드린 거야. 이제 부소조력 다리에 두 개, 팔에 두 개 있잖아요. 우리 사지가 있잖아요. 훨씬 시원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 너무 아프다니까 해버리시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보다는 좀 어떤 것 같아요? 아까 다리도 못 올리셨잖아.
음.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올라가나? 예.
이, 이 정도는 아까 집에서도 했었어요.
올라가요? 그럼 이 계단 올지가 어떻게 오셨어?
벌벌 결정 뭐.
그렇죠? <laughs> 이거는 누구도 몰라. 본인밖에 몰라요.
맞아.
이렇게 하다 보면 좋아. 왜냐면 선생님 인상이 좀 펴졌다 그러면 통증이 덜한 거예요. 어? 진짠데? 아, 이거 살이 아닌가? 이걸 진짜 믿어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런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통증이 열 개다 그러면. 절반은 안 되실 거 아니야? 제가 보기엔 절반은 된 것 같은데. 이랬건 저랬건 이 선생님 이마에 여기가 이러고 완 게 좀 펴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아프면 나도 몰라 아, 짜증내잖아요.
음, 상대방, 상대방, 상대방 보면 알죠.
아유, 막 이러고잖아.
상대방이 더 잘 알지.
그렇죠. 그럼요. 자기 얼굴 자기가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내가 아프면 짜증이 나요. 그냥 그냥 이런다고. 욕도 막 나오고. 근데 그런 게 없어졌다 그러면 벌써 한 삼십 퍼센트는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본인이 느끼시는 거야. 한 얼마큼은 좀 감소된 것 같아요. 느낌이.
그게 만약에 그거 안 찼으면은 이렇게 뛰지 못하지. 이거 안 찼으면.
음,
이렇게 뛰고. 근데 발바닥 이거 신어가지고 그 기분으로 뛰는 느낌이 있는데.
음. 그것도, 그거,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왜냐면 지압을 해주잖아, 그거에서.
음,
눌러주니까 파동을 일으키잖아요. 위로 올라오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 얘는 이제 허리를 보호해주는 거니까 이거는 자기가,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노력하는 것밖에 없어요.
어차피 사도 여보가 노력 안 하면 돌아온 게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 만큼 하면은 된다는 소리 하시는 거죠, 그쵸?
예, 예.
예.
걸, 운동하면 열나죠? 얘도 발이 뜨끈뜨끈해. 이렇게 보면 제가 안 아픈 것 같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해서 아프잖아요.
어,
응? 그냥 이렇게 벽이랑도 짚고 이렇게 다니셔야 돼, 이렇게.
음.
저는 여기 알통 여기 이게 튀어나오도록 다녔어요. 지금도 튀어나왔어요. 너무 많이 걸어서. 그 대신에 이게 안 아프니까는 걷는 거죠. 이거 길 드세요, 진짜.
아니요, 아니요. 내 집에서도 별로 안 먹는데.
음. <laughs>
가자, 이제, 여보.
글쎄, 가만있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고, 그래?
아까보다 좋아졌으면 좋아지는 거예요. 오실 때보다 좋아지셨으면 점점 좋아지시는 거라고.
이게 만약에 지금 그거 같으면 지금 우리 와서 지금 한 시간을 넘게 있었잖아.
한 시간이 뭐야, 두 시간이 다 돼가는 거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서 있어? 지금 이것 때문에.
집에서도 하루 종일 서 있었습니다, 아저씨가.
집에서 아프면 못 서 있습니다.
하긴 그래.
근데,
네. 누르시려는 거, 거기를.
그리고 이렇게 다니시면서 요런, 요, 저 보세요. 여기 이렇게 많이 누르셔, 이렇게. 요 손으로 요렇게 잡고.
음.
예. 자기 눌러줘야지. 이 피로 막 올라갈 거 아니에요, 사지가. 통과할 거 아니에요. 이 공부도 되는 거, 이거 평생 공부예요.
야, 근데 이거, 발 굴러는 것도 이거 못 굴러는 거네.
처음 알으셨지, 이런 거.
응? 발 굴러는 것도 아파트에서 어떻게 굴러, 이렇게?
그러니까 망치를 때리는 거 아니면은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유.
바깥에 나가서 빙빙 돌고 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또 가서 수술하는 거죠, 뭐. 알아서 하시는 거야. 자기 병을.
문문칩 외관지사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 공유도 잊지 말아주세요.